시작하고요자 오늘 녹화 날짜 2017년도 11월 23일 오후 6시 37분경입니다 자 오늘의 게임 폴아웃4 <laughs> 이어서 한번 해보도록 하죠 출발 예스 그래요 일단은 BOS가 왔으니까 오늘은 뭐 먼저 할거냐면요 많아요 일단 <laughs> 은근 할게 많아 일단은, 뭐, 정리를 할까? 일단은, 네, 일단 정리합시다. 일단 시작부터 정리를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시작을 해보죠. 나 <laughs> 아 방금 때려봤지, <째러> 케이트가. <laughs> 무서워. 야행성 퍽은 야간에 당신의 인지력과 진행을 증가시켜 시켜주며 은신 상태에서 야간 투시가 가능하게 준다고. 어, 야행성도 괜찮네. 비주얼 요 갑갑. 갑자잘 들어요 타바. 나는 개취한번. 라디오프리드라 레디오 프리드럼 게이트 너무 늦게 오는 거 아니야? 잠깐 레이저 권총, 짤부선총, 팔부선총. Sure, sure. Just keep your shirt on. Wow. 한 번에 쫙 줄어드네, 저거. 몇 시길래 애들 자러 가냐? I just w a n t to trade a few things. Hey, General. 음, 자러 가는구만. 여행 전화 갈 데가 없네. 뭐라 해요? 프리랜? 일어나 아침이야, 일어나야지. 누가 잘해? 나만 잘수 있어? 아또 일어나라 아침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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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니또 어디갔냐 <laughs> 의자 의자 긴기는 알지 않을까? 나날어 왔네. 왔네. 반바라밤반라밤반라밤 Is at your service, General. What do you need? Right. Let me see what you've got. Take a look. Well, Tony Omne, Salton Omne, well, eh, my uncle. g o i n i m u r e g o i 흠 <laughs> 그러면 일단은 그냥 여기다가 봐. 너무 높지다, 그냥. 이것만 음, 이것도 넣어. 있다 이렇게만 넣어 놓고 뭐부터 할 거냐면요. 어, 레벨업이 3 5렙이야 레이 클로브까지 안 돼. 사신도 안 되니까. 빠밤, 빠밤. 신문을 좀 찍을까? 신좀 찍어 놓으면 좋을 것 같긴 한데. 어, 주먹. 아, 그냥 맨손이야. 어, 철권은 아프지 않겠네. 굴절자, 9절자까지 하나 찍어 놓으면 좋긴 한데. 힘은 아직 요 음. 지 딱히 찍을 건 없으니까 다음 찍을 거면 25레벨 이거 28레벨 오케이 하고 뭐할 거였냐면 상봉 일단 한 다음에 이거 하죠 아 일단 주파수만 넣으면 되나? 군주파수? 일단은 장터로 가서, 아, 장터로 가면 또 초기화 되겠네. 맞아, 아, 가져갈 걸 바보다 장터로 가야 되는구나. 생각을 짜았죠 너무 생각이 짧았다 팔아야 되는데 팔러 가야 되는데 생각이 아니랬다 어, 어... back to 라고 아십니까 어 dlc 생겼다 dlc 시장입니다 저거 You know it's back to the future, right now. Fuck to the future. 와 얘네들 자, 자, 자세히 보니까 징그럽네. 이빨이두 개네. 앞니랑 속니야? 야 이거 관리하기 힘들겠다 너네. 앞에는 불꽃 낭리 쓰고 저기 안쪽 송리에는 얼음 낭있 쓰면은 뜨겁다가 얼어 죽겠네. <끝> 너왜눈 감고 있어? 얘는 왜 한쪽 눈만 떴구나. 아 뭐야? 한쪽 눈이 안 떠지는 거야? 자 빨리 뚜뚜뚜뚜뚜자봐세 어 나중에 그걸 하면 되겠다. 미니맨 루터 타 가지고 장군님 옷 장군 옷 입어 가지고 음? 그래 도 되겠다. 재밌을 것 같은데. 하고 있어요. 나한테 그런 화내세요? 캐스 이 캘러가 나중에 캘로그 코스프레도 되겠다. 얼굴을 캘로그 얼굴처럼 해놓고 음? 코스프레 해도 될것 같은데. 내가 캘로그다 이러고 영어까뭐 이름까지 캘로그로 해놓고 해도 괜찮을 것 같죠? 재밌을 것 같은데. 권총수 찍어가지고 엄청 권총 데미지 엄청 올린 다음에 사사탄만 쓰고. 내가 바로 켈로그다, 이러고 하면 재밌을 것 같은데. <laughs> 저게 그냥 있는 리볼보보다는 더 좋은 탄이니까, 탄이니까요. 좋을 거야. 좋을 거예요, 아마. 어떻게 해야지, 내게 바나나. 야, 좀세 보인다 너. 너네 그 다이아몬드 경비병이지, 다이아몬드 시티. 크, 여기는 다이아몬드 자체, 다이아몬드 시티 자체가 뭐지? 그 야구 배경이라서 옷도 야구네. 장하고. 아본적 없는데? 아, 봤어. 어, 몰라? 나도. 오케이, you know, sure. Something... okay. 가져가. 가져가. 크으... 비싸게 판다잉? 갖고 와. 우와, 돈이 없네. 와, 소형약 팔면은 이거 인생 역전 아니냐? 신호탄도 딱히 필요가 없는데. 어 근데 많이 줄였네요. 개꿀. 떤떤떤 이거 어차피 안쓸 거니까 이거 그냥 팔죠. X셀. 저 딱히 좋은 건 아니야. 이런 거 팔아야지. <laughs> 와, 이게 7월이야. 애반데, 어딕 톨도 익혀 놓고, 빰빰빰, 빰빰빰 이렇게 하면 되겠지. 오케이, 개굴. 그래, 이득을 봤어요. 무조건 마이너스 나면은 이득이야. 저건. 탄약. 아, 야, 1600발이야. 야, 무난해. 개꿀이야. 됐어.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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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미 실레도가 맥스네. 다이아몬드 시대들이랑. 어, 그는 다른 그 사이코 미친 음? 사이코 인스티튜드랑 인스티튜드 신즈랑 달라요. 저희 도와준다고요. 이러는 거죠 지금. 왜 나한테 얘기하는 거야? hmm. and uh, no you were right nick kellogg did have my son but that wasn't all he was working with the institute he he gave them sean the institute uh-huh oh boy i'm sorry friend oh Truly, no uh, no uh, it's fine considerably more complicated. <clears throat> he ain't kidding heck nick's a synth and even he doesn't know how to get in no synth does security protocols t r i p those memories out. 음, 다른 방법이 필요해. I need <laughs> to find a way. I've been investigating these creeps for over a year now. <laughs> the Commonwealth s Boogeyman. Fear. Feared by everyone. True enough. Uh-huh. Sometimes they snatch people in the middle of the night. Sometimes 와이퍼 이쁘다니까. 예, 필리가 얼마나 이쁜지만 보면 되지. Do this day. 지금 코먼웰즈의 카원웰지 exactly. 삼인방은 다 이쁜데 다 이쁘게 패치가 되거든요 패치. 얼굴이. 이제 다음 회차 때 퀴리만 oh. 보면 됩니다. 음, 그는 권한이 있었어요. Like that in and o is t h A murderer and a kidnapper gets his brains blown out by an avenging parent. Huh. Be a great ending if we didn't still have the biggest mystery in the Commonwealth to solve. You're not go doesn't matter what he knew. I'd kill him again in a heartbeat. Gets his brains blown out. Huh. His brains. You know. We may not need the man at all. You're talking crazy here, Nick. Got a fault in the old subroutines? Look, there's a place in Good Goodneighbor called the Memory Den. Mm hmm. Relive the past moments in your mind as clear as the day they happened. If anyone could get a dead brain to sing, it'll be Doctor Amari, the mind behind the memories. Oh, good idea. I hope you're right, Nick. Let's see. I guess we're gonna need a piece of Kellogg's brain. Enough gray matter to bring to Amari and find out if this is going to work. Jesus, Nick, gross. Seriously? I know it's grizzly, but what choice do we have? We got no leads, nothing. That old Merc's brain just might have all the secrets we need to know. Oh, you mean Actually, I think I already have something. Kellogg had this thing attached to his head. Cybernetics, huh? Oh. Mhm. Mm we may have just won the lottery. Whether we're riding this crazy brain train or not, we can't all go running across the commonwealth. So, who's coming with you? I have to go to the memory den either way, if I'm going to introduce you to Omari. But if you want to head there together, just say so. 유지한다. I already have someone with me. I'll meet you there, Nick. Alright. See you at the den. Don't worry. We're going to get the 있지 않냐? 왜 사무실에 있다고 하냐? 케이트는, uh, well, mm -hmm. 뭐랄까, 파이퍼는 진 각도의 차이예요. 각도가 어느정도 되냐에 따라서 얼굴이 이뻐지거나 이상해지거나 둘중 둘 하나야. 너는 거기서 뭐하냐? 둘이 뭐, 얘기할 거 있어? 뭐 hey. 음, 여서. How do you think 아. things are between us? You're the kind of person I can depend on. There aren't many people lucky enough to know someone like that. 웃는 것 봐. 옆에서. <laughs> 와, 소름 돋는다. 옆에서 웃는 거 싫어하냐? 와, 소름 확 돋네. Don't see the point. That time s long gone. 와, 봤어요? 웃는 거? 소름 확 끼치네. 와. 옆에서 웃는 거야, 씨. 야, 다시는 그렇게 웃지 마라. 무섭다, 야. 무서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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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재밌는, 오, 어, 좋아. 게임기냐? 좋아요. 야, 담배를 갖고 와. 담배를 어? 피는게 아니야 이거 다 그거 아니야? 사건? 사건 나중에 한번 해보죠 재밌어 사건 음이 정도면 될것 같지? 가자 자 일단은 이제 댄스한테 가서 BOS 캐스트 한번 해보도록 하죠 뭐 그래서 <laughs> 댄스 중요한 소식을 가져왔어요. 자네 이제 복직이야. 잠시 쉬는 것도 끝이야 이제. 자네 다시 복직이라고. 그리고 그 할아버지 어디 있어요? 그 할아버지도 복직이야 이제. <laughs> 당신 당신네들 둘다 복직이에요. <laughs> 당장 가시길 바래요 롤콥이야? 로콥? 롭 롭코? 로코? 롭코면 아까 그 게임 있는 그거 아니냐? 어. <laughs> 다 그쪽이구만. 롤 음, 로콥이 모든 거의 그원흉이구만 어설트론이랑 어 그거랑 다 만든 게, 어찌 보면 착해 볼 수도 있고, 어찌 보면 나빠 볼 수도 있는데, 둘중 하나에요. 아, 불빛 키면 안 되는구나, 은신할 때는. 아마 제가 은신 캐, 은신, 뭐랄까, 스나이퍼 캐할 때는 여러분들, 아마, 네, 엄청 어두워가지고 못, 못, 보실 것 같아요, 밤에는. 최대한 낮에 움직이거나, 밤에는, 그냥 불 켜면서 하겠습니다. 음. 싸움, 싸울 때는 바로 불 끌게요. 그렇게 플레이 해야겠다. 나중에 되면. 저거 T51 그거 아니냐? 아닌가? T60인가? 저티 t 공0이네 <laughs> 놀랬지... 미안해 사과... 오안 n c a Oh, I b o s 난 p o s 루트를 타려고 하네. 내일이란 날 후회할 거 알아도 질러보려 해해해해 엄마는 누구니 나도 잘 몰라. 어떻게 해야지, 비하네 사과. <laughs> 저게 좀 그게 있네요. 방송, 생방송 알람에 제가 설정해놨거든요, 이거. 예. 네. 그러니까 좀느네 <laughs> 오, 좋은 기능이야. 뭐랄까, 우가우가우로 따지면은, 좋은, 아, Unless you like getting shot, never turn your back on a gunner. <laughs> yeah. mm -hmm. And it looks like they sent in the big guns. Oh That ship I've never seen anything like it. Amazing, isn't it? Uh huh. our ship the Pridwin. 알고 있어. she's loaded with enough troops and supplies to mount a major offensive. If she's here, Elder Maxon's here and that means we're going to war. War. going to be a quick war with that thing on our side. You're damn right. The more guns, the faster the problem vanishes. If history proven anything, it's that an overwhelming show of force has a chance of halting a conflict before it begins. I'm going to tell you about the Pridwin up close and personal. I've received orders that we're both to report to her immediately. Follow me up to the roof of the police station. We're going for a little ride yes come on yes come on yes come on come on come on carry food with you or you'll end up eating some pretty questionable things to stay alive huh. 머리는 겁나 멋있게 해놓네. 어, 미용사가 잘해주나봐. 트린더엔. 거기 안에. 미, 미용실이 있긴 한가? 미용사가. <laughs> anyway. Wow. f a n 너왜 나와? 뭐야? 왜너 내려가는 거야? Identify your targets before you start shooting. We don't want to have any mishaps. Fire on the local. <laughs> the Commonwealth looks different. 일단 안 타나요? 여기서? 빨리 가자. 그냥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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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총 싸서 그런가? 이거 그냥 안 쓰고 있을게요. 솔직히 미니건 있으면 총 쏘고 싶거든. 응? 음? a source will be matter of time before the enemy overwhelms the population mm -hmm. cleansing the Commonwealth is our duty and I will gladly spill my own blood if it ensures our victory we're on final approach to the airport the Pridwin should be coming into view just ahead we'll be meeting Lancer Captain Kells on the flight deck. 대장이라고 잘 대답하러 가는 거죠, 지금? <laughs> 이게 맨 로딩이 안 돼서 그럴 수도 있어요. 모드가 많이 넣어서 그런가? 난 모드 많이 안 넣는데, 이거는. 거의 바닐란데 가라 세계로 너무 느린 거 아니냐? 어, 반가워요, 선장님. 선장님, 반가워요. 어, 이번 선장님이 안 보이네? 설마. 잠깐. 선장님 보이는데, 여기에? 아까? 맵 로딩이 안 돼서, 맵, <laughs> 맵 로딩이 안 돼서 그런 게 많아요. 어쩔 수 없어. 맵 로딩이 안 되는 건. 내 탓이 아니야. 컴퓨터 탓이야. 아니, 게임, 모드를 많이 깔아놓은 내 탓이구나. 미안하다. 미안하다. <laughs> 내가 게임을 너무 많이 깔아서 미안하다. <laughs> 아, 모드를 많이 깔아서 미안하다. 다내 잘못이다. 미안하다. 어, 이번엔 된다. 분위기 좋아. 분위기 좋아. 오케이, 보스턴 공항 떴어요. 됐어요. 분위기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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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상 한번 해주고. 이럴 때일수록 저장을 한 번씩 해줘야 됩니다. 어떻게 가는 거야? 야, 운전 어떻게 하는 거야? 아, 직접 따로 이게 들어가야 되지? 맞다. 자, 들어가게나. 뚝 아, 비 오는 날이야. 더 끊기나, 설마? 에이, 어어, 보인다, 보인다. 생긴다, 생긴다. 생기기 시작했어. 그렇지. 됐어, 로딩 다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로딩 됐네요, 이제. 너무 늦게 보는 거 아니야? 나 먼저 봤는데? 승차, 승차.